뚜두, 안, 응. 어, 붓기 좀 빠졌네, 나도. 여러분, 안녕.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지금 소리가 나? 안전벨트 안 해서.
여러분, 저희는 강릉을 가고 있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이슈. 아, 홍천, 홍천 휴게소까지 운전하고 언니랑 뭐라 그랬지 이거?
체인지.
체인지했습니다. <laughs> 휴게소에 오면은 항상 이런 게 있어. 두부과자 귀신이 아직 안 떨어져. 이상한 엄마 왜 휴게소 같은데 이런 게 팔어? 이거는 근데 딱 보니까 두부가 삼십오 퍼센트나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이 그 안에 있는 별,
가야 나도 찍어줘.
언니를?
별 있더만.
나 이렇게 나 내가 보이게 셀카봉으로.
이렇게?
어어.
왜? <laughs> 이쁜 척. 나도? 후이. 후이네. 두부과자를 한번 먹어볼까? 두부과자. 오, 오, 하, 강원도 가는 길은 그냥 터널이야, 터널 계속.
두과자는 줘봐 무슨 맛 나냐. 나중에 이거 사가지고 와. 거기서 이렇게 찾아다니지 말고.
이거는 설탕이 진짜 조금밖에 안 들었나 보다. 아닌데 십육 그램이나 들었는데? 별로 안 다네. 얘 몇이야 설탕이?
호박 냄새 안 나는 것 같아.
당류가 다 설탕이 아니고 식재료에 있는 그걸 수도 있어.
그래?
응.
이게 이천오백 원인가?
싸네.
싸지? 몇 개 더 살 걸 그랬나?
절대 크지?
할리스에 그 조그만 게 이천오백 원인데.
농협에서도 비싸, 두부과자.
너무, 너무 비싸.
두부과자 왜?
근데 이거 맛있다.
괜찮지? 두부 맛이 많이 나.
신기한 게 이거 먹다 커피 먹으면 커피 한약 맛 난다.
구이 먹다가?
꾸이 줘. 다 먹었어, 꾸이 이제?
엄마 다 줘.
두부과자 먹을래?
음, 이거 맛있다, 이거.
이거 괜찮네.
이마트보다 나은 것 같아.
응.
하나보다 나은 것 같아.
근데 너무 딱딱해.
이 두부과자 그래서 맛있는 거야, 언니.
난 부드러운 게 좋아.
엄마 거, 언니 거, 내 거. 확고한 취향. 난 아무것도 안 해.
아니 이거밖에 없어. 확고한 취향이 남아요.
어떻게 이런 걸 살 수가 있지?
그거밖에 없어.
한결같아.
근데 <laughs> 바다.
언니는 수영.
얘는 이 핸드폰.
여기는 고성 생선찜이에요. 가오리찜 먹으러 왔어요.
이게 어울려.
길이가?
어, 길이랑.
아니 근데 너무 축축 처져 머리가.
머리가 너무
그래 엄청 많이 다시 났어. 잘 먹어서. 아, 당근을 너무 많이 먹었네. 오.
왜 안 나와? 왜?
이게 다 가려져 있잖아. 가려져 있잖아, 이거.
아, 이거 올려야지. 그 생각.
이건 안 비린가?
어, 안 비리대. 맛있겠다.
아, 밥그릇 너무 귀여워. 동그래서.
음, 음.
음, 국물 맛있네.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네 여기.
음, 맛있어.
맛있지? 음.
땅이야.
그냥 맨으로 하잖아.
이렇게 넉넉했는데?
음.
이 국물이 너무 맛있어.
음. 달짝지근하네.
음, 맛있다.
뼈대 씹어먹는 맛이 나네.
부드럽다 엄청 엄마. 생선이. 음, 맛있습니다. 여기 구독자님이 추천해주셔서 왔는데 세 시간 이상 걸린대. 테이크아웃 포함. 여기도 실패.
차 다야.
사람도 줄 엄청 서 있고 브레이크 타임이라 주문 끝났대요. 여러분, 저희는 결국 여기에 왔습니다. 가는 길에 있는 옥수수도 맛있겠다. 오, 쌀빨대래 언니. 순두부 비엔나.
근데 이게 지금 계속 거란 말이야.
얘 순두부 아이스크림.
그때부터 그때부터
<laughs> 사진은 왜 찍어 엄마? 엄마도 이제 사진 찍는 거야?
아, 네, 한참만 넘어에서 좀 쓰고
원래 사진 안 찍으시잖아요. 여기서 엄마 두부 과자 사가자. 그래, 두부 과자 두부, 두부 마을에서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두부 말을 사야지. 아마 함량이 많아. 커피는 지금 시간이 너무.
오, 이 두부 질감이다. 신기해. 음, 엄청 고소해.
그렇겠지. 되게 단단하네.
얘는 순두부 비엔나.
네?
음,
순두부 커피요.
두부네. 얼른 얼른.
<laughs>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돼?
두부야 두부.
어떻게?
음. 또 들어가면 웬만한 건 다 맛있는 것 같아. 고소하고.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생강커피 먹었을 때 비싸다고 생각했어요, 저희가. 근데 저기가 오천오백 원이니까 여기도 그 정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찹쌀 도넛 샀어요. 여기는 구독자님이 여기 중앙시장 입구 쪽에 추천해주신 찹쌀 도넛집.
이 오징어 팔 데도 가보게.
음! 맛있다. 여러분, 저희 호텔 도착했어요.
엄마, 내 옷 걸어줘 이거.
중앙 시장 들렸다가 정신없이 막 엄지네 포장 가서 포장하고 막 사오고 하느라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호텔 도착해서 이제 빨리 밥 먹으려고 배고파가지고 파티를 열 겁니다. 축제를 회랑 육사시미랑 닭강정!
맛있겠다.
오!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보세요.
이거 세 팩 다 그건가?
아, 세 팩은 다 아니네. 그리고 이 육사시미 엄지네에서 꼬막 안 사고 육사시미 포장해왔고, 얘는 중앙시장에서 회 떠왔습니다.
짠짠짠. 생각보다 별로 진짜 안 되는 것 같네.
엄마, 그래 언니 양이 별로 안 돼. 비빔밥 샀어도 됐겠어.
비빔밥 샀어야 됐나? 우리 어떻게 여기서 부족하면?
편의점 가야지 뭐. 아니면 배달시키거나.
아니 그 아줌마가 문 앞에서 그러잖아. 후회하지 말고 사가지고 가라고. 또 오지 마.
그, 그 아줌마 말이 맞았어.
또 오지 말고. 내 나도 그럴 거 예감이 들더라니까.
역시
맛은 괜찮네.
사시미.
음. 이거 육개장을 먹어도 돼. 음.
음, 배랑 다 좋네?
음.
음.
청아도 다해, 청아.
회, 회 먹어보자. 회는 여기 마켓처럼 썰어주는구나. 회. 얘는 중앙시장 배니닭강정.
응, 따뜻해.
아직도?
응.
회는 엊그제 먹었던 회가 맛있다.
그래?
응, 떠줘야겠다.
음.
토돌토돌해가지고 이게
닭강정 닭가슴살이네.
워낙
맛있어.
뭐? 쌈장이야?
응?
다 맛있어.
응.
회.
뭐가 뼈가 있어?
아까 그 쬐끄만 거 고기 게 뼈가 있을 거야.
걔 지치였던 것 같아, 그지? 얘는 새우 닭강정.
음, 그렇게 해, 뭐. 근데 진짜 새우 크다.
응.
음, 이건 새우 껍질째 있는 거구나. 껍질째 있는 거?
튀김옷이 진짜 두꺼워.
응.
별로다, 새우는.
좀 빼야겠다, 배는.
배니 닭강정은 닭강정만 맛있네. 고추랑 마늘이랑. 음.
맛있지?
음. 내 커 맛있다. 아우! 아우!
다시 잠깐.
엄마도? 같이 짠? 따고 해야지! 흔들었어?
자, 행복합니다.
잘 좀 섞어, 이거.
엄마 좀 줘봐.
나도 섞을까?
언니도 섞어.
짠, 와인 같다.
짠.
안 흔들었는데?
음! 맛있다. 많이 안 섞으니까 딱 좋아.
아,
맛있다.
음.
음.
무사시미도 양 많은 거야?
양 괜찮은데?
삼만 원이면 많은 거지, 이거.
음, 많은 거지.
응. 두, 두 팩.
적은 건 아니야.
음.
근데 사람들이 그리고 이런 데는 유통이 빠르니까 싱싱하단 말이야.
음, 맞아. 아우!
흘렸어, 흘렸어.
아우, 좋다. 진짜 너무 좋다.
이렇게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아우.
맞아. 아.
옛날엔 집밖에 몰랐는데.
자주 나오면 되지. 여기 대통령님 사인 있었다고. 왜 강원도는 닭강정이 유명할까? 완벽해. 완벽하면 완벽한 음식이야. 닭강정.
음, 나 혼자 여기서 해야겠다. 체크아웃 열한 시네?
응.
아우.
열한 시 이후 퇴시로 요금이 발생한대. 열한 시는 딴 데 열두 시 아니야?
다 달라. 보통 열두 시인데 여기 호텔 돈독이 올랐나 봐.
돈 또.
어, 이게 막 땅콩 뿌려준 거 너무 좋아. 아몬드랑. 취향 저격.
양고추.
음, 고추도 있네? 매콤한 맛이 있구나. 음.
그만 먹어, 나는.
그거 먹어.
음?
한 병 그래도 때려야지. <laughs> 여기까지 와서.
한 병은 먹어야지, 또. 좋다!
좋다.
음.
음, 이거 더 큰 것도 있을 거 아니야.
우리가, 우리가 호텔 늦게 예약해서 여기밖에 없었어. Ocean view 방도 없었어.
큰 것도.
여기 half ocean view라는데 하프도 보이지도 않아, 지금.
아니, 하프 안 보여. 껌껌해서 아무것도. 아침에 보일래나 모르지만.
엄마 씻어, 그럼.
엄마는 지지쳤음.
지지가 뭐야?
Good game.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응?
왜 씻고 누워?
뭐라고 갖다 달래려는도 없고.
우리가 그렇게 할 거니까.
어제 엄, 엄마 술 사와!
됐어.
엄마 라면 사와!
너 집에서도 그러잖아. 엄마한테 뭐 자꾸 시키잖아.
나는 귀엽게 부탁하는 거지.
엄마, 엄마가 말하면 안 갖다 주잖아, 근데.
응? 기분 좋으면 갖다 줘.
딸들 덕에 별놈의 거를 다 구경하고 또 이런 호텔을 오게 되고.
음, 다 해, 덕에. 다 해가 한 거야, 이거.
내가 앞으로 돈 많이 벌어서 이런 데 자주 데리고 와줄게. 나만 믿어.
됐다.
언니 꼬리 안 먹어? 내가 먹는다?
음, 여기 이거 먹어. 왜 살을 먹어?
왜 난 꼬리 좋아해? 꼬리에 이게 영양분이 다 있는 거야.
처음 듣는데?
몰랐어?
나 영양사인데.
거북이 목욕시키는 거 봐야 돼.
자, 이거 하나 꺼내.
왜?
야!
까드.
왜 그래?
내가 원래 어, 세 병씩 마신다고.
너 지금 그러면 안 돼.
피얼스.
꾸밈을 할 수 있나 봐.
근데 유튜버는 그럴 수밖에 없어.
유튜브는 다 그렇지 뭐. 다혜는 꾸밈 없냐?
나도 봐봐.
우리 다혜는 다 똑같지.
똑같지.
제정신 같아 보이잖아. 완전 다 건강식이야. 근손실 방지. 근손실 방지 안, 안주.
아, 나 그거 싫어.
어, 술이 달아. 어떡해?
안 돼. 눈 바로 써죽겠구만.
아니야, 술이 달아졌어 지금. 약간 취해가지고.
안 돼, 안 돼.
완전 단.
그만 먹어.
아, 근데 이거 한 병만 딱 먹어야지. 내일 운전도 해야 되는데. 너 얘기했나?
자,
오빠가 서아보고, 오빠가 서아보고 못 됐을 때 위로해주는 친구는 많지만, 어.
벌써 눈이 풀렸네. 아, 그 얘기했잖아.
근데 나 딱 그 얘기 듣고 나는 진짜 난 서아가 나 진짜 잘 된다면 나도 서아처럼 진짜 기뻐해줄 수 있을 것 같아. 난 그럴 수 있어, 서아한테.
아니 뭐 잘 되면 다 기뻐해 주는 거 아니야?
엄마, 친구란 게 다 그렇지가 않아.
아니야. 맞아.
엄마 난 안 그랬는데.
그게 있어.
요즘은 다혜 때문에 신이 나서 사람들이 나보고 되게 얼굴이 편안해 보인대. <laughs> 왜 이렇게 그
그래, 음.
가족이 아닌 이상 진심으로 축하해주기가 진짜 힘들구나.
진짜 힘들어. 그게
난 다
이걸
근데 원래
축하해줘.
느꼈다니까?
인간이란 게 그렇대. 내가 진짜 못 됐을 때 나를 위로해주는 친구는 있을 수 있어도 내가 진짜 잘, 잘 됐을 때 축하해줄 수 있는 친구는 진짜 흔하지가 않잖아.
그럼.
근데 이번에 대회 때 제 그 대회 영상에서 나온 그 친구 서아는 정말
걔 애가 착하겠더라 야.
서하는 애가
정말 내 인생에서 제일 내가 믿는 친구?
선해, 선해. 잘, 그, 저거 잘 싸가지고 먹어.
어, 벌써 회, 육사심이랑 회는 클리어. 어, 으. 떡봉?
싸, 쌌어.
이거 강릉시장에서 이거 샀어요. 이거 언니랑 저랑 좋아합니다. 어, 시원하다. 어, 바, 파도 소리 들려! 그지?
이것도, 아, 이거. 아,
음. 파도 소리 들리는데? 어? 아, 닭강정 샀어. 음, 맛있어. 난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언니 다이어트 할 때
잘 물건이 너무 많아.
너무 과자가 땡기면 이거 괜찮은 것 같아. 그지 엄마?
근데 뭐 또 그걸 빨간 거 찍어 먹어? 그러면 소용없어.
새우가 맛이 없어. 이게 중앙시장에서 엄청 맛있어 보였는데 이 새우가.
사람들이 왜 닭강정만 사가는지 알겠다. 나만 이거 새우까지 샀더라고.
내가 사라 그랬지. 야.
아, 나도 새우 먹어, 뭐, 새우튀김 좋아하는데 얘는 튀김이 너무 두꺼워.
그리고 나는 이렇게 껍질 같이 튀기는 거 싫어.
어, 나도 이렇게 껍질같이 튀긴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 우리 술 더 사올까 봐.
엄마 시켜. 응? 엄마 시켜. 엄마!
푸르녀는 옵니다.
<laughs> 여기 앞에 세븐일레븐에서 술 좀 사다 줘.
됐어? 치고 있더만.
근데 지금 여덟 시도 안 됐어.
배가 막 부르지 않아. 헐, 나가야겠네.
근데 와서 이렇게 그리고 모든 걸 다 입고 이렇게 있는 거야.
어?
모든 걸 다 입고 이렇게 누워서 오징어나 뜯으면서 이러고.
내가 대회 준비할 때 선생님이
내 소시적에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laughs>
내 대회 준비 때는 말이야. 이랬단 말이야.
대회 준비할 때 선생님이 막 운동하다가 뭐지?
내가 대회 준비 때는 말이야.
<laughs> 선생님이 대회 끝나고 뭐 할 거예요? 그래서 저 떠날 거예요. 이래. <laughs> 선생님이 무슨 평생 떠날 사람처럼 그러냐면서 막 웃었거든? 근데 막상 대회 끝나니까 그게 그때는 못하니까 그렇게 하고 싶었던 거야.
음, 음.
어디든 막 가고 싶고.
음.
근데 막상 끝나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또 되게 귀찮더라?
그래, 원래 사람이 그래.
응, 되게 귀찮아서. 사람이란 게 그래. 진짜 당장이라도 그때는 대회 끝나면 당장이라도 내가 어디든 떠날 줄 알았는데. 그래서
아니 그 그렇지만
왜 내가 왕년에 말이야. 이런 몸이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아직 아니야.
내가 며칠 전까지 말이야. 이런 몸이었단 말이야.
불과 지금 삼 주도 안 됐어요. 아, 딱 삼 주 전이네. 오늘 토요일이니까. 시간 진짜 빠르다.
금방 한 달 돼가네.
맞아.
내가 시월 십이일에 말이야.
십구 년 시월 십이일.
이런 몸이었단 말이야.
이천십구 년 시월 십이일.
그 힘으로 이제 남은 생을 살아가는 거야. 원래 그게 있잖아. 남자들은 많이 그런 센터 차려도 여자가 센터장인 데는 없잖아. 그게 내 꿈이야.
그 멋있지.
응. 그 싫어.
파도 소리 들리니까 되게 좋다. 술을 다 먹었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나 윗몸 일으키기 해야겠어.
갑자기?
엄마, 나 윗몸 일으키기 할, 할래. 여기로 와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나 열 개 했다, 열 개, 열 개, 열일곱, 열여덟, 열일곱, 나 이십 개도 거뜬히 해.
나 이거.
아, 잘하네.
이 이상도 할 수 있어.
와, 참 잘났다. 누구 딸인지.
음, 강냉이는 달짝지근.
내일 아침에 일어났으면 저 바다가 촥 보이면 되게 멋있겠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났는데 지금 여기는 강풍과 비바람이 장난 아니에요. 저희는 세인트 존스 호텔에 묵었고 지금 다 준비하고 나가려고요.
아니, 혜지 옷이 여기 있는데 왜 아무도 안 꺼내줬어?
가자! 먹은 거. 사진 찍는 중. 체크아웃 했는데 여기 크리스마스 예쁘죠? 장식. 여러분, 저희는 여기 차연이 순두부 청국장집이에요. 순두부 전골. 여기 반찬이 되게 잘 나와요. 동화가든은 너무 웨이팅 심할 것 같아서 여기로 왔는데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